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. 여기 파주에 어닝 설치하러 왔는데요. 아, 삼 미터 오십에 이 미터짜리 어닝 두 개 설치할 건데, 외부 마감재로 드라이비트가 되어 있는데, 여기는 이렇게 앙카볼트를 박아가지고 여기 이제 표면에다가 너트랑 와샤를 하나씩 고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시 브라켓는 이제 볼트 구멍이 위로 가게끔 꼭, 그 다음에 와샤하고 와샤를 대주고 이렇게 너트를 잠궈줍니다. 햇볕 때문에 오늘 날씨가 좋아갖고 잘 보이지는 않네요. 이렇게 해야 얘를 꽉 잡아줘도 흔들리지가 않겠죠. 그 다음에 어, 얘를 흔들어서 어, 작동해 보겠습니다.
와, 다 펼쳐요?
네. 이게 two 채널 기능이 있어갖고 좋죠, 확실히. 네. 하루 하나 이렇게 펴, 펴갖고 어정쩡 하잖아요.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같이 마저 떨어져요. 어, 공일공 삼일구삼 사삼사육 인정이네 어닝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